빨간색 이제 방 빼라. 이렇게 하면 공부 여기 아닌데? 나는 완전 고생했는데. 이거 타고 서울까지 가겠습니다. 오늘 안녕하세요, 우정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알바를 해보려고. 네. 오늘 온 곳은요, CJ 대한통운 스마트 물류센터라는 곳인데요. 아, 너무 떨려. 너무 힘들 것 같아요. 텃세 부리면 어떻게 하지? 너무 힘든 거 시키면 어떡해요? 너무 무거운 거 들면? 저 3대 5 정도. 3대 10.
뒤를 조심해라.
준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오늘 1일 알바생 우정잉님 맞으신가요?
아, 네, 저예요.
군포 스마트 물류센터 담당자 양인서라고 합니다.
여기가 CJ 대한통운 스마트 물류센터.
스마트 풀필먼트 센터라고 보통 많이.
풀필라요?
풀필먼트 센터는 재고의 입고부터 보관, 피킹, 포장, 출고까지 모든 프로세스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종합 물류센터라고 보시면 돼요. 안으로 이동하실까요?
아, 알겠습니다. 뭐야?
여기가 전체 센터를 한 번에 관제할 수 있는 종합관제실이에요. 우정잉님께 오늘 어떤 일을 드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야? 게임 같아요, 완전.
메인 화면에 보이시는 게 디지털 트윈 기술을 구현한 저희 관제 시스템인데요. 1층 센터의 내부를 그대로 가상 공간에 옮겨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게차들에도 디지털 트윈 기술을 적용해놨어요. 왜 적용해놨을까요?
그래야 깐지 나니까.
현장에서 지게차가 왔다 갔다 하면은 위험할 수 있잖아요.
네.
실제로 지게차들이 이동하는 동선과 작업자 이동 동선이 겹치지 않게 해서 안전 동선을 확보하는 것에도 큰 의미를 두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와, 안전하게 하려고.
안전하고 확실하게
그거 같아요. 작전 사령관 막 이런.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설비가 워낙 많다 보니까 설비 이슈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혹은 비상 상황이 발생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지구나라에서는 감시라고 해요.
저희 CJ 대한통운에서는 이거를 관제한다고. 저희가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이 어떤 걸까요?
네. 예쁘게, 알록달록하게.
저희 센터에서 관리하고 있는 재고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파란색 같은 경우는 오래되지 않은 재고들, 빨간색 재고는 오래된 재고들이 많아요.
빨간색 이제 방 빼라.
방을 빨리 빼줬으면 장기 재고들을 어떻게 하면 효율화할 수 있을지도 이 디지털 트윈 기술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고 분석이 되는구나.
스마트 물류센터 관제실 잘 보셨죠? 잠시만요. 지게차 지나갈게요.
오, 뭐야. 타고 싶어요.
자격증이 따로 있으셔야 돼요. 여기서 질문 하나를 드릴게요. 저 빨간색 불이 뭘 뜻하는지 아시나요?
뭐예요? 저 25세기
4개 보시면 뭐가 붙어 있나요?
박테리아.
QR코드가 붙어 있죠? 저 빨간 불이 QR코드를 스캔을 하면은 관제실에서 봤던 디지털 트윈 모니터에서 인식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QR코드 인식이 되니까 위치가 파악이 되는. 그럼 이렇게 하면요? <laughs> 이렇게 하면.
떼주세요. 첫 번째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이 큐비 스캐너를 통해서 상품의 무게를 재주시면 됩니다.
아, 지금 바람 부는 거에도 무게가.
저희 체적 측정기는 이렇게 1g도 놓칠 수 없는 예민한 센서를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저도 예민해요.
예민한 사람들끼리 해보시죠.
잘 맞겠다. 고장났는데요?
제가 핸드폰으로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네.
올려놓으면
무게는 나와요. 근데 가로 세로는 어떻게 재지?
가로 세로 높이는 이거를 천천히 이동만 시켜주면 가로 세로 높이와 무게가 한 번에 나오죠.
자도 없는데 어떻게 했어요? 아무거나 다 되는 거예요?
네, 아무거나 다. 이거는 안 돼.
알려주신 대로 이 체적 측정기를 이용해서 물건의 체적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0점 맞추고 올리고 삐 완료. 이런 거는 솔직히 좀 재기 쉽잖아요. 모양이 뭔가 네모도 아니고 두 개를 한 번에 해보겠습니다. 무게는 2.6kg. 다 되는데요? 높이랑 이런 모양도 찍히고 이렇게 위에서도 찍히고. 그럼 이런 것도 다 되나? 오! 와, 다 돼! 모양까지 다 나와요, 이거. 이렇게 해봐도 되나?
우정님, 마트에서 장 보는 거 좋아하시나요?
완전 좋아져.
피킹을 하는 작업을 지금부터 하실 겁니다.
피킹이요? 그게 장 보는 거랑 뭔 상관이에요?
바로 이 카트를 이용해서 상품을 피킹을 해서 장을 보는 걸 직접 해보실 거예요. 이게 저희 로케이션 번호예요. 우정잉님이 이동을 하셔서 피킹을 해서 맞는 박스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헉, 재밌겠다.
처음 거는 제가 한번 같이 이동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네네네네, 알려주세요. A0204302 A02 02. 뭐가 뭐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어디지? 043 02 여기 있다!
맞아요. A0204302예요. 상품을 이렇게 하나 꺼내신 다음에 상품 바코드를 어디 위치에 얼마를 넣어야 하는지 나오죠?
왜 넣어라. 우와, 게임 같아요.
상품을 넣고 투입 완료 있죠?
넣고 네.
하시면 그 다음 존으로 이동해서 피킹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우정잉님이 여기 있는 박스 전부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해야 돼요?
이제 웨어러블 스캐너를 받으시고요.
네 번째 손가락에 해주세요. 살짝 무릎 꿇고 해주시면 안 돼요? 제 옆에 계속 있어 주셔야죠. 안 돼! 안 돼!
수고하세요.
빠바바밤. 그러면 알려주신 대로 0205로 가시면 돼요. 띵, 띵. 내비게이션이 있어야 돼요. 내비게이션. 뭐, 여긴 뭐야. 0205, 0205 102. 맞다, 여기다. 여기에요. 여기서 제품을, 그러면 이거를 제품을 삑 찍으면 지금 4개인데? 4개를 넣으라고 돼 있으니까 하나, 둘, 셋.
4개를 넣고 투입 완료. 오, 재밌어. 그 다음 게 0206102거든요. 0206102. 어디 있는 거야? 아니 뭐 내비 없어요, 내비? 내비 달라. 09 여기 아닌데? 아하. 여기 여기다. 아, 여기다. 아, 여기 내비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내비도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왜 내비는 없나요? 삑. 에? 잘못 찾아왔나 봐. 이제 재밌었어요. 잘 체험했고요. 삑. 아, 드디어 찾았어. 투입 완료. 다음 09. 아까 이거 지나간 건데? 09 여기 있잖아. 어머. 아, 동선이 왜 이래. 박스를 찍고 하나, 둘, 셋. 투입 완료. 아, 담당자님, 저 다 했어요.
다 끝내셨어요?
다 했어요, 네.
정말 다 하셨네요. 실제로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심부름하는 느낌? 되게 재밌었는데 바코드 잘못 찍기도 하고 그랬는데 스마트 물류센터라고 하셨잖아요. 내가 스마트 해야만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우정잉님이 스마트하게 잘 하셨을 거라 믿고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 상품들이 안전하게 출고가 되려면 포장을 해야 되겠죠? 포장존으로 이동을 해보실게요. 즐거우시죠?
네.
포장존으로 왔습니다.
와.
완충을 하기 위해서 어떤 걸 사용할까요?
뽁뽁이.
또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네.
종이로 만들어진 친환경 완충재를 통해서 저희 센터는 완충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친환경이구나.
네.
오, 아, 종이가 많네요, 진짜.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떻게 포장을 해야 하는지를 시범을 보여드리고 우정희님도 직접 포장을 해보시도록 할 건데요.
아, 네. 아, 네.
이렇게 보시면 박스를 바코드 스캐너에 박스 아이디를 수량을 확인한 다음에
네. 찍고 개별 포장 상품이 아닙니다래요.
개별 포장 상품이 아닌 경우에는 이 빠삐용 포장재를 넉넉하게, 적당하게
넉넉하게, 적당하게.
이 레일에 세워주시면 됩니다.
오, 이러면 끝이에요?
네, 정말 쉽고 간단하죠?
네.
우정희님이 이 다음에 오는 박스들은 직접 한번 포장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요? 삑. 이거 제품들을 여기 삑. 이게 샘플도 바코드 있어요? 샘플까지 수량을 정확하게 챙기네요. 담고 이걸로 넉넉하게라고 하셨으니까 안전할수록 좋은 거니까 많이 넣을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 안 했어요. 뭐해 뭐해 뀨 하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렇게 계속 해야 된다고? 포장 상품이 아닙니다. 개별 포장 상품 아니니까 이걸로 부서지지 말고 잘 가라. 저 좀 잘하는 것 같은데요?
우정희님, 잘 하고 계셨나요?
네. 저 완전 잘하고 있었어요.
그러기에 많이 레일이 밀리고 있어서.
아, 빨리 빨리. <laughs> 개별 포장 상품 아니니까 요거 넣어주시고요.
오.
간단하셨죠? 어때요?
스마트 물류센터라 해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싹 다 했거든요.
진짜 스마트 물류센터로 한번 같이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진짜 리얼? 지금 이것도 나름 스마트 했는데? 이게 다 뭐예요?
이곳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진짜 스마트 물류센터의 모습입니다.
해리포터인데요? 자기들이 막 알아서 돌아다녀요.
이 밑에 로봇들이 깔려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아, 로봇 청소기 완전 거대 버전.
이 친구의 이름은 AGV라고 합니다.
AGV.
네, 101대의 AGV가 움직이면서 피킹을 도와주고 25대의 AGV는 박스를 이동시켜주는 AGV들이에요. 126대의 AGV가 이 센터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있어요? 쟤네들 다 자아 있는 것 같아요. 뭔 귀엽지 않아요?
여기 바닥에 보이는 이 QR코드가 있거든요. 이 QR코드를 따라서 움직이는 친구들이에요.
네. <gasps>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이시면 여기 AGV들이 움직이다 보면 배가 고플 수 있잖아요.
배고프죠?
배가 고플 때 충전할 수 있는 충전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기들이 충전까지 알아서 한다고요?
네, 맞아요.
지배당할 거예요.
작업 하나하나 해보시면 확실하게 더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가셔서 저희 보충부터 한번 시작해 보실게요.
보충이요?
내려가실까요?
싫어요.
그럼 지금부터 보충을 해보실 거예요.
보충이요?
피킹을 하기 위해선 여기 AGV에 해당 상품이 들어있어야 되거든요. 주문에 대한 상품을 여기 선반 셀에다 담아주는 보충 작업을 할 거예요.
보충 작업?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러면 이제 이 AGV가 다시 자리로 이동할 거예요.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해.
상품들을 한번 똑같이 보충을 해보고 계세요.
아, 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상품을 일단 찍고, 삑. 아! 다이에다가 20개를 6개 하고 잠그고 1, 2, 3, 4, 7, 18, 19, 20 보내기. 가거라. 이렇게. 우와! 너무 신기해. AGV 로봇이 rack을 원래 자리로 이렇게 딱 돌아갔어요. 너무 신기해. 버튼 하나만 딱 누르니까 로봇들이 알아서 한대요.
생각보다 보충을 잘하시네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보충왕.
보충을 해보시니까 어때요?
로봇이랑 같이 하니까 일이 훨씬 수월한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그냥 물건 채우고 보내고 내가 안 걸어도 되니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스마트 센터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힘들겠다. 너무 불쌍해요. 무거운 거 얘만 일 다 하고 있잖아요. 얼마나 들 수 있는 거예요?
1톤까지의 무게
1톤? 저 여러 명 들 수 있어요, 얘가?
여기에 들어가시면 충분히 <laughs> 보이시면 뭐가 느껴지시지 않나요?
키가 너무 작아서 걱정했는데 완전 완전 저기나 완전 이런 데나 안 들어오네요, 주문.
정말 예리하게 보셨는데요.
<laughs>
상품을 피킹하거나 보충할 때 편의성을 위해서 최대 4단까지 잘 나가지 않는 상품들이야 가벼운 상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5단에도 적치를 가끔씩은 하고 있어요.
수요에 따라서 그러니까 잘 팔리거나 이런 건 이쪽으로. 아니, 되게 똑똑한 것 같아요. 로봇이 지배한다. <laughs> 이제 곧 지배 당한다.
로봇이 지배한다. 상품 보충을 해놨으니까 가셔서 피킹까지 한번 해보실게요.
알겠습니다.
피킹 장소로 이동을 했습니다.
엄청 다른데요?
우정잉님이 카트 끌고 다니셨잖아요.
네. 지금 rack이 저한테 오는데요?
AGV가 이 rack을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와.
그래서 우정잉님은 꺼내는 피킹만 하시면 됩니다.
너무 좋은데요?
화면에 보시면 EC라는 곳에 6개 꺼내라고 되어 있죠?
네. EC. 네, 6개. 우와.
정말 쉽죠?
나는 완전 고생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뭐야, 완전 편하잖아요. 지금 일이 없는데요? 2B에 1개. 코드 삑. 21번에 넣으세요. 와, 불이 딱 들어와 있어. 아, 딱 맞아. 수가 딱 맞네. 어?
세워주시고
노래. 와, 이러면 끝이라고요? 바코드 삑 하고 20번. 가. 수고. 와, 이거 시간 제한도 있네. 진짜 게임 같아. 이렇게 넣어주고 버튼 눌러주고 빼서 rack에다가 넣어주고 미니. 요거를 또 삑. 아, 4개? 아, 주세요. 아까는 진짜 제가 계속 돌아다니면서 직접 제품을 넣었는데 지금은 가만히만 있으면 되니까 그때는 막 동선도 꼬이고 엄청 힘들었거든요. 확실히 스마트하다잉. 8번에 하나, 여기 하나, 7번에 하나, 삑. 여기에도 하나, 삑. 여기 하나, 삑. 이거는 나가세요, 이제. 재밌다. 너무 편한데요? 와, 진짜 빨리 하겠어, 이렇게 하면. 아, 이거 진짜 하루 종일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재밌어요. 이제 이게 좀 많이 찼거든요? 한번 보내볼게요. 삐 하면 온다고? 오, 왔다, 왔다. 여기에요. 네. 네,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힘이 되게 좋으시다. 1톤까지 들 수 있다고 하시던데 소문이 사실인가요? 저기요. 와, 바로바로 또 이게 오네. 와, 다 했다. 모든 주문 제가 다 했습니다. 진짜 해보니까 엄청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계속 하고 싶다. 쉬는 시간에도 하면 안 돼요?
저 너무 배신감 들어요.
어떤 게 배신감이 드시죠?
저 이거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하는 줄 알았어요.
저희 군포 스마트 물류센터는 박스도 기계가 다 접어줍니다.
아니, 상자도 접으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박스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동해요.
여기 보이시는 이 오징어 모양의 먹물 그림 보이시나요?
네, 오징어네요. 오징어 있어요.
원래는 여기 박스에 하나하나 스티커로 그 바코드를 부착을 했었는데 프린팅을 하게 되면 경제적이고 친환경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죠.
저 완전 친환경이네. 네.
보시면 이게 타입이 B라고 적혀 있잖아요.
네.
저희 센터에서는 크게 A부터 I까지 총 9타입의 박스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1층에서 체력 측정하셨잖아요.
아, 네.
고객이 주문한 상품의 크기에 따라서 타입에 맞는 박스에 정확하게 매핑이 됩니다.
무게랑 높이랑 뭐 폭이랑 이런 걸 재면 얘는 A 박스, 얘는 D 박스 이렇게 해서 매핑을 다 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코드가 프린팅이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지금 의미를 갖는 게 아니라 피킹 스테이션에서 우정잉님이 이 바코드를 리딩하는 순간 주문이 여기 박스 아이디에 매핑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내가 너를 불러줄
내가 너를 바코드 리딩을 해줬을 때 비로소 박스 바코드의 가치를 가진다.
비로소, 네, 비로소 상자가 되고. 멋있다. 대한통운 약간 낭만 있다.
군포 스마트 물류센터의 자랑 중에 하나인 중량 검수대입니다.
중량 검수대?
말 그대로 무게를 측정해서 검수를 하는 것.
아, 검수를 하는 곳.
박스가 이렇게 뒤에 지나가잖아요. 이 박스 바코드를 리딩을 해요.
네. 네.
중량값이 얼마인지를 비교를 해서 5%의 오차 범위 안에서 정상으로 통과하게끔 하고 있거든요.
아, 물건이 뭐 다르게 들어가거나 하면 무게가 다를 거 아니에요?
맞아요. 물건을 많이 피킹했을 수도 있고 모자라게 피킹을 했을 수도 있잖아요. 중량 검수를 통해서 피킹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완전 여러 번 확인하네요, 진짜.
저희가 꼼꼼하게 확인을 해서 오출고율을 제로화하는 게 저희 군포 스마트 센터의 또 자랑이라고 할 수 있죠.
와. 와, 신기해.
우정잉 님이 하실 거는 박스를 이 보이시는 레일 위에 올려주는 일을 하실 거예요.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 이 센서가 있죠.
네.
이 센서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알아서 이동을 바코드 리딩을 하고 과연 중량이 잘 통과가 될까요?
우와. 하면?
그러면 정상적으로 통과가 돼서 이제 포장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아, 여기가 정상.
네.
이쪽으로 가면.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거나 너무 적게 나가거나 불량인 아예 친구들이 나가는 곳이거든요.
아, 쉽네.
중량 검수를 태워주시겠어요?
다 해야 되나요? 아, 뭐야. 왜 계속 시키고 가신 거야? 가면 뭐해요? 아이스크림 먹어요? 한번 쳐줘야 가네. 근데 검수를 직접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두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네. 투잡 뛰고 싶은데요? <laughs> 편해. 이렇게 이렇게 놔두면 되잖아, 그냥.
이거 한번 이렇게 하면은 중량이 달라지잖아요. 핸드폰 넣으면 어떻게 되나 한번 실험을. 어떻게 되지? 이렇게 하면? 만약에 좀 중량이 차이가 나잖아요, 이게 지금. 아니, 근데 통과되면 어떡하지? 그러면 핸드폰 그냥 줘야 되는데? 오, 뭐야? 아, 그게 아니고 제가 검수대를 검수했어요.
우정잉님, 검수대를 검수했다.
네, 검수.
핸드폰에 넣으셨나요?
네, 어떻게.
200g 정도가 초과됐던데 핸드폰에 넣으셨나 해서.
그게 다 나와요?
저희가 중량 측정을 하면은 웬만한 거 다 잡아낼 수 있습니다.
이제 다 핸드폰 돌려주세요. 정상이라고 할까봐 쫄았네. 와, 완전 신기해.
이거를 이제 다시 채워볼게요.
네. 아, 미안해. 다신 핸드폰을 넣지 않을게.
빨리 인사해줘요. 잘 가라고.
잘 가. 제대로 한 사람 품에서 안녕.
방금 중량 검수 잘 통과한 거 보셨죠?
네.
군포 스마트 물류센터는 중량 검수에서도 오차가 없다는 거.
근데 이 빨간데요? 이건 뭐예요?
중량이 미만이나 초과로 나와서 reject으로 빠지는 거.
이거는 주문 취소는 뭐예요, 그럼?
말 그대로 고객이 주문을 취소했을 때 주문 취소라고 뜨는 건데요. 중량 검수를 통과하기 직전까지 만약에 고객이 주문을 취소했을 수 있잖아요.
네.
통과할 때 자연스럽게 뒤쪽에 보이는 reject line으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는.
그래서 이 중량 검수 역할이 과picking이나 오picking을 잡아내는 것도 있지만 주문 취소 건수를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도 효율적이고 오히려 고객사 입장에서도 훨씬 더 경제적이라고 많이들 선호하세요.
주문 취소하려고 하면 죄송해요 고객님, 이미 포장이 들어가서 안 되세요, 죄송해요 이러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완전히 포장되기 전까지는 취소를 할 수 있다는 거네요.
맞아요.
그럼 저도 취소할게요. 오늘 네, 대한통운에. 와, 이거 뭐야? 완충제 제가 아까 종이 뽁뽁이 있잖아요. 그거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막 힘들게 힘들게 했었는데 저거 봐요, 저거 봐요. 제가 하던 거 그냥 로봇이 픽픽픽 이러니까 그냥 끝남. 아니 그럼 진작에 이거 시켜주지 왜 나 다 시킨 거임? 근데 이거 사진도 완전 신기하다. 이게 공항에서 그 검색대 있잖아요. 거기 같이 여기를 지나가면서 이렇게 찌직해서 아 여기 뭐 빈 공간이 이만큼 있으니까 뭐 완충제를 이렇게 넣어라. 오케이 알았다. 삐삐삐 찌찌찌 촥 이렇게 하나 봐요. 2층 와서는 진짜 제가 한 게 딱히 없어. 1층에서는 진짜 제가 다 했거든요. 카트 끌면서 막 다 했는데 여기는 완충제까지 다 넣은 거야.
어이없다. 이거 패킹 다 했으니까 집에 가면 되는 거죠?
아니죠. 마지막 배송 단계가 남아있습니다.
배송 가라고요? 택배요 이렇게 띵동 이거 해야 된다고요?
저희 CJ대한통운의 택배가 하는 거고요. 저희 fulfillment 센터에서는 이동권역 샤시에 박스를 태워주는 것까지를 배송으로 하고 있어요.
아, 저기 트럭에 담기는 거구나. 그러니까 아까부터 봤는데 지금 택배들이 카트라이더 하고 있거든요? 이게 뭐예요?
이게 pit sorter라고 하는 기계인데요. 택배 상자에 보시면
우와! 싱싱하다.
번역 코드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번역 코드에 맞게 pit sorter가 분류를 해주는 거거든요.
아, 여기는 코드에 맞게 이동시켜주고 있는.
네.
지금 택배들이 좀 간격이 되게 일정하게 오고 있거든요? 맞춰서 쓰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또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반밖에 못 맞춰, 맨날.
센서와 저희 뒤쪽에 보이시는 spiral이라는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서 자동으로 일정 간격으로 박스를 내려주거든요.
우와.
박스들이 자기들끼리 섞이지도 않고 분류가 되기 때문에 오출고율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이 탄 적은 있어요?
서울 저쪽 본점으로 가시면 됩니다.
가도 되죠? 가도 되죠? 이거 타고 서울까지 가겠습니다. 네. 아. 저요? 돈? 부려먹는 것만 있어가지고 진짜 돈 줄 줄 몰랐어요. 아, 진짜 준다고? 얼마예요, 이거? 많은데? 진짜 줘요? <laughs> 너무 좋은데요? 내일도 <laughs> 하면 안 돼요? 투잡 뛰면 되겠다, 투잡. 도네가 좀 안 터졌네? 이런 날에 담당자님 자리 남는 거 없어요? 약간 이렇게 일단 뭐 돈 받아서 기분도 좋지만 물류센터라는 게 또 되게 힘들고 어려운 일들 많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되게 긴장했거든요, 처음 왔을 때. 근데 생각보다 체계적이고 말 그대로 스마트한 면모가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로봇이 그렇게 많이 쓰이는지도 몰랐고 저는 되게 힘도 없고 그런데도 되게 일 다 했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쉬웠어요. 그래서 되게 놀랐어요. 너무 쉬워서. 추천합니다, 추천. CJ 대한통운 스마트 물류센터. 돈도 많이 줘요. 갑니다.